자, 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자, 오늘은 인체해부학을 이용해서 캐릭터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릴 캐릭터는 블리자드의 디아블로 포에 나오는 원소술사라는 캐릭터를 응용해서 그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아직은 출시가 안 된 게임이라서요. 개발 중인 게임이라서 자료가 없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응용을 해볼 생각이고요. 어, 처음에 가장 제가 창작이나 응용을 할 때 학생들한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은 어, 이 그림을 그리기 전에 먼저 글을 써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그 글을 제대로 이미지화 시킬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작업에 들어갔을 때는 이제, 어, 동세, 그 이미지가 잘 나오는 동세에다가 좀 더 신경을 써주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얼굴이기 때문에 학생들한테는 얼굴을 어느 정도는 마무리해 놓고 나서 다른 아이템들을 들어가도록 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초반에는 얼굴과 전신이 어느, 전신을 어느 정도 잡고 지금 부분적인 아이템을 들어가고 있고요. 어, 부분적인 아이템에서는 그냥 디테일을 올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미 자료 조사는 다 돼 있어야 되는 상황이거나 아니면 조금 미비한 것 같으면 자료 조사가 중간중간 들어가면서 작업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캐릭터 창작이나 응용을 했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 어, 캐릭터 프로필을 항상 주변에 붙여놓고 작업을 해주셔야지만 어, 그림이 끝났을 때 본인이 의도한 그림들이 나올 수가 있고요. 어, 그렇지 않으면은 좋은 이미지만 찾고 좋은 자료만 찾게 되면은 사실은 본인이 의도했던 그림이 아니라 그냥 이미지로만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해 주셨으면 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처음에 기획했던 게 어떤 마법사 비슷한 느낌이었는데 뭐 좋은 아이템을 끼고 끼고 끼다 보니까 나중에는 뭐 검사 비슷하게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초반에 기획 의도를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 응용이나 창작하는 영상 드로잉으로, 드로잉으로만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어, 그리고 이런, 음, 응용 영상을 통해서 인체해부학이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고 뭐 주름이나 이제 드로잉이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는지에 대한 영상을 계속 올려볼 생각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약간 시범적으로 올리고 있는 거고요. 어, 디아블로 게임은 디아블로 투 때 제가 워낙에 좋아했던 게임이라서 일단 거기서 이제 소서리스를 상당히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그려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계속 올라갈 영상들은 아무래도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위주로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인물 위주로 올라갈 생각이고요. 자, 오늘은 그 첫 번째인 블리자드 게임의 디아블로 포였습니다. 자, 그리고 그림을 마무리할 때는 아무래도 외곽선을 상당히 두껍게 해주셔서 배경이랑 좀 분리가 돼서 캐릭터가 잘 드러나도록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밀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기준이 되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림체 정도는 어느 정도 정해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캐릭터 외곽까지 다 끝났고요. 눈, 코, 입, 귀만 조금 더 힘을 주고 주변 배경을 눌러주면 그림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